자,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트라이브 랜딩 페이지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새 페이지를 만들어야 됩니다. 메뉴, 관리자 메뉴에서 왼쪽에 페이지 그리고 새 페이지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페이지를 생성하는 이렇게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여기서 제목을 이렇게 작성해 줍니다. 예를 들면 어, 이메일 컨설팅 신청 랜딩 페이지와 같이 이름을 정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공개하기를 이렇게 눌러줍니다. 여기서 공개는 공개 플러스 저장입니다. 그래서 이 공개를 하시면 이제 업데이트로 변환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페이지 보기가 있고, 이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마우스 오른쪽에서 새 탭으로 링크를 클릭해서 새롭게 페이지를 열게 되면 현재로서는 음, 아무것도 설정이 되어 있지 않는 그냥 빈 페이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 이건 닫아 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Launch 트라이브 Architecture 라고 이제 있는 이 버튼을 이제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 트라이브 테마의 랜딩 페이지를 세팅하는 세팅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좀 전에 이렇게 보셨던 것과 같은 예, 빈 페이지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어, 로딩이 좀 시간이 걸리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고, 우리가 원하는 건 이런 화면이 아니라 랜딩 페이지의 화면입니다. 그래서 랜딩 페이지의 템플릿을 선택을 해서 적용을 하는 걸 알아보겠습니다. 메뉴, 왼쪽에 이제 메뉴 중에 밑에 보시면 페이지 셋업이라고 있습니다. 페이지 셋업을 눌러 주시면 Choose Landing Page Template, landing page template을 선택해라 라는 겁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고요. 그러면 이 여러 가지의 예, 테마의 그 랜딩 페이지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컨셉.
그래서 간단하게 보면은 blank, 비어있는, 비어있는 컨셉이고요. 다른 거는 뭐, 뭐, 플랫, 뭐, chic, coming soon 등등의 이제 랜딩 페이지 세트가 있는데요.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이 뭐 세트가 있으면 세트, 그 안에서도 여러 가지 세트가 이렇게 있으니까 예, 원하는 걸로 이제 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처음에 다시 한번 볼까요? 처음에 어, 랜딩 페이지 템플릿을 볼 때, 아, 이, 이 보이시는 화면 중에 색깔이라든가 구조가 대략 보이시니까 그걸 보시고, 어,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 중에서 요 포, phonic, phonic이라는 걸 이제 클릭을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영어로 되어 있지만 어떤 종류의 페이지인지 일단은 미리 보기도 보여지고요. 영문을 보시면 뭐 다운로드 페이지, 뭐 랜딩 페이지, 뭐 email first download page 등등의 간략한 설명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 저는 이 첫 번째 거로 그냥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 클릭해서 Choose Template을 클릭을 하면 지금 보시는 랜딩 페이지가 이 세팅이 됩니다. 그러면 좀 전에 보셨던 화면은 없어지고 새롭게 랜딩 페이지의 구조, 디자인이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예, 자동으로 이제 블로그에 글이 들어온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 구조가 처음에 아, 이 구조는 내가 좀 마음에 든다 라고 하시면 이 구조에서 내용만 바꾸시면 되고요. 일단 이 상태에서 세이브, 저장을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만들었던 페이지가 이제는 어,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페이지로 변경이 됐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 버튼 눌러서 프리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프리뷰가 아니라 이게 이걸 프리뷰를 지워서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아, 엔터를 치면 아까 처음에 우리가 만들었던 이 빈 페이지가 지금으로서 현재로서는 이와 같은 디자인을 갖춘 이렇게 랜딩 페이지로 변환이 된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는 이제 기본적인 이렇게 템플릿을 이렇게 세팅하겠다라는 선택을 하게 됐고요. 예.
이제는 내용을 간단하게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내용 수정하는 거는 이 마우스를 지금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뭐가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 메인 제목을 갖다 대면 이 마우스를 한번 클릭을 하면은 이와 같이 이 텍스트 상자가 이렇게 선택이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타이핑을 합니다. 이메일 컨설팅 무료 진행. 필요 없는 거는 이제 지워주시고, 선착순 열 명 그래서 다 지워주시고, 이렇게. 자, 그리고 사진은 이렇게 사진을 변경하겠다 하면 사진을, 이 소책자가 이제 사진이죠. 이걸 클릭을 하면 왼쪽에 메뉴가 지금 바뀌었죠. 자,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그럼 왼쪽에 메뉴가 바뀌었죠. 버튼 메뉴고, 이걸 클릭하면 이 이미지 메뉴가 이제 되어서 이 체인지 할 수 있습니다. Change. Change image를 클릭하면 기존에 가지고 있는 소책자가 있, 있으시면 선택을 하면 되고요. 없으시면 여기 파일 업로드를 해서 파일을 선택해서 업로드를 하게 되면 이 미디어 라이브러리로 이제 업로드가 되고요. 이 중에서 저는 이제 이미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요 이메일 마케팅 노하우로 삽입하기로 이제 하면은 이렇게 이제 소책자 이미지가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내용을 수정을 해야겠죠. 이메일 마케팅 고수가 되시렵니까? 아래 버튼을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으세요. 그런 다음에 버튼을, 버튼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 더블 클릭하면은 이 텍스트가 이렇게 설정이 되고요. 텍스트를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하기 이렇게. 자, 지금 왼쪽에 지금 메뉴 바뀌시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버-, 같은 버튼 위치를 눌렀는데 어떨 때는 버튼이라는 옵션으로 바뀌고 어떤 때는 인라인 텍스트라는 이름으로 바뀝니다. 한마디로 이 버튼 안에 두 개의 선택지가 있는 겁니다. 여기 지금 버튼의 위치에서 여기 모서리 부분을 누르면 버튼이라는, 음, 버튼이라는 게 선택이 된 거고, 마우스를 살짝 갖다 대면 이 텍스트라는 영역에, 예, 이렇게 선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모서리 부분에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왼쪽에 위에 버튼이라고 이제 보여지실 거고요. 버튼의 스타일을 이제 바꿀 수 있습니다. 스타일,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바꿔서 apply를 하고요. 색상이 지금 바뀌었는데 이 마스터 칼라 이 색상도 똑같이 이렇게 좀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apply. 그러면 이제 버튼의 모습이 변경이 됐고요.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어떤 걸 할 거냐, 어디로 가게 할 거냐, 이 버튼 링크가 있습니다. 즉, 이 버튼을 눌렀을 때 다운로드를 하게 해줘야 되니까 이 다운로드, 즉 소책자의 파일이 올려져 있는 그 링크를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다운로드를 하게 가는 그런 이제 페이지로 링크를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카페에 있는 이 신청 링크로 이제 가게 할 건데요. 요 위에 이제 요 주소를 복사를 해서 이 링크를 이렇게 넣어 주고요. 그리고 Open in New Tab, 새 창으로 열기로 이제 해서 어, 체크를 했습니다. 밑에 거는 필요가 만약에 없다, 나는 여기까지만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삭제하는 방법은 이렇게 마우스로 살짝 갖다 대서 클릭을 하면 이 오른쪽 위에 이 쓰레기통 버튼, 왼쪽에 있는 거는 복사 버튼인데요. 쓰레기통 버튼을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필요 없다 그러면 쓰레기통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이것도 필요 없다고 하면 삭제하시면 되고요. 필요 있다고 하면은 뭐 블로그 글 더 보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되고요. 필요가 있으면 이제 수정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필요가 없으면 이제 삭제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작성자 뭐 이런 관련 내용인데 이렇게 사진을 바꾸고 어, 마케팅 고수 땡땡땡 뭐 해서 내용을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 버튼도 필요하면 냅두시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내용을 이제 바꿔주시고 나서 세이브를 합니다. 그러나서 미리 보기를 한번 보면 지금까지 수정했던 내용이 이렇게 저장이 되어 가지고 이렇게 변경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어라?
페이지가 이동한 게 아니라 지금 뭔가 이제 팝업된 창이 나왔죠. 이거는 왜 그러죠? 네, 아마 설정이 되어 있는 걸 제가 바꾸질 않아서 그런데 요 내용은 다음 동영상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